날씨 좋다. 지나가는 사람한테 마츠모토 키요시 어디 있는지 물어봤어요. 지금 제 핸드폰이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이따가 여기 있다. 찾았다. 안녕하세요. <laughs> 언니 저 헤맸어요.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언니 저 엄청 헤맸어요. 두 명한테나 아니 핸드폰이 제가 다 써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전화는 왜 안 받아? 빨리 앉아.
네. 와, 언니. 제가 언니한테 네일을 받으러 왔습니다.
하지 마.
<laughs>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언니가 여기서 지금 엄청 오랫동안 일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일 연차 10년째. 연희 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언니가 항상 어렸을 때 저 손발을 해주셨었는데
그냥 원컬러로 해야겠다.
와, 이렇게 언니의 네일 살롱에서 받아보는 건 처음이에요.
30분 안에.
맨날 집이나 제 호텔에서 이렇게 해주셨었는데.
응, 오케이.
여기요? 네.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와, 갑자기 오자마자.
아니면 처음부터 그냥 자극을
그래서 언니 손톱이랑 제 손톱도 지금 네일한 지 오래돼서 이렇게 벌써 자랐거든요. 손톱이랑 발톱을 언니네 샵에서 이렇게 받으려고 왔습니다.
그건 너무 예쁘다.
아, 이런 게 너무 귀여워. 이런 것도 있고. 와, 너무 예쁘다, 네일. 방학 때 한국 갈 때마다 네일을 화려하게 해주셨었거든요.
소리야, 미안한데 한 번만 옮길까?
지금은 엄청 프로예요. 네. 상하이 해자 투피스 예쁘다고 칭찬받았어요. 연희 언니한테.
예쁜데? 나도 사고 싶다, 야.
<laughs>
야야야, 발 못생기.
바르면 까지고 바르면 까지고 막 그래요. 또 막 안무 바닥 쓸고 이런 거 했을 때 발이 진짜 만신창이가 <laughs> 됐거든요.
좀,
진짜 너무 다 괜찮은데 뭐가 예쁠까? 이런 것도 되게 겨울겨울하다. 이런 체크 느낌 좋네.
김소리 발은 예쁩니다.
정리해 주셨어요. 네. 이 호피 무늬로 이 색깔로 두 가지를 넣기로 했습니다. 약간 가을가을하게.
右足出してください。
엄청난 손님이 언니가 맨날 저 손발 좀 관리하라고 오일 주고 그러셨는데 만날 때마다 행복해요.
자,
여기로 옮겨. 네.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아, 너무 귀엽다. 짜잔. 짜잔. 자리를 옮겨서 여기로. 이제 손을 할 겁니다. 좀 심플하면서도 포인트 주고 할 수 있는 거 좋은 것 같아요.
프렌치 이런 것도 예쁘긴 하다.
네, French, deep French.
이런 거 붙여볼래?
대기 중 약간 시로 그라데이션, 흰색 그라데이션 하기로 했어요. 겨울이고 하니까 약간 겨울 느낌. 아, 이런 느낌으로. 오, 예쁘다. 약간 투명한 느낌? 안 보고 이렇게 포인트도 주고. 네.
손이 엄청 건조하네. 무슨 다
네. 엄청 건조해요, 저 원래.
어린애가 무슨 이렇게
Now, are you saying that you change your mind?
あ となんか、クレジットカードとかで、
For love or pity, let me know. Not now. 'Cause your love made me go blind.
と、カードじゃなくても、飛行機が出なかった時に出るお金とかがあ るんですけど、はい。
What am I hearing? Saying you're moving back.
2 年前とかが、
When were you gonna tell me that?
짜잔. 짜잔. 이제 재료들을 꺼내주세요.
What am I hearing? It feels like a heart attack. Someone help me catch my breath again. How did you stop loving me? How is that even possible? Possible. How could we let love go? How could we move Move on.
그래요?